안녕하세요, 응원프로입니다. 아, 오늘도 평일인데 남양으로 왔습니다. 아, 남양호 배스 복수하러 왔지요. 오늘도 배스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플로터스 회원님, 우리 저기 슈퍼 샵지 K님하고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총알 장전 중입니다. 배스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침부터 겁나게 노를 짓습니다. 배스야 나오너라, 엄마가 왔다. 아, 씨. 아, 풀렸어. 액션! 액션! 아, 아, 어우, 아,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이 새끼 이거. 나쁜 새끼. 이거 앞에 앞에 바로 뚫려 있는 거냐? 어우. 아, 아침 첫 뺐습니다. 아우. 아, 아침 첫 배스. 액션! 아우, 결국 세 번째 만에 잡았습니다. 액션! 아. 액션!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궁금한 번 전화기 맞네요.
맞는데요?
오랜만이에요.
누구신데요?
다이나모예요, 다이나모.
야, 씨. 액션! 아싸! 오. <laughs> 미치겠다. 일곱 마리입니다. 일곱 마리. 돌멩이를 지나서 큰 놈이 팍! 끝! 돌멩이를 타고 넘어서 기다렸다가 폴링 액션을 빡! 주면 배스가 물어줘야 된단 말이죠. 배스가 빡! 액션! 하고 물어준단 말이죠. 야, 여덟 마리째다! 나 미쳐버리겠다, 오늘. 어, 빨간색 웜이라든 시테일 웜 이런 거.
앨범
오! 액션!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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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 짜고, 짜고, 아우.
일단에서.
오, 야, 얘 좀, 얘 좀 크다, 이자야. <laughs> 액션! 아, 씨. 좋아, 좋아, 사이즈 좋아. 어우, 예. 어우, 삼자야, 무조건 얘는, 씨. <laughs> 오, 오. <laughs> 역시 있어, 애들이. 아, 남양호 배스입니다. 큰 배스야, 물어줘라. 파. 끝. 액션! 아, 샷, 어. 야. 야, 입질 진짜 너 안 하나 했다, 이씨. 저. 난 너가 입질을 할 것 같았어, 이 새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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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냈다, 일냈어, 씨. 오. 아, 이게 진정한 액션이구나. 와. 계란 포인트 아주 죽여줍니다, 여기. 어! 오, 계란 포인트. <laughs> 계란 포인트, 어우. 아. 우와, 씨. 이게 남양호 배스.
액션! 아. 야, 빨리 와, 빨리 와, 씨. 빨리 와. 아, 계란 포인트 오늘 짜증난다, 진짜. 오. 어우. 액션! 해봐. 어우, 씨. 오늘, 야, 오늘 이게, 이게 대박이라는 거야. 오. 아이고, 씨.